싸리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딸 같은 며느리가 된 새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떤 고을에서 혼례가 있었습니다. 친정집에서 혼례를 마친 신부가 가마를 타고 신랑집으로 가고 있군요. 신랑의 어머니는 일찍 남편을 여의고 청상과부로 외아들을 키우며 살아와서 아들을 끔찍하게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신부도 착하고 살림 잘한다고 소문이 난 처녀를 택해서 혼인을 시켰지요. 신부가 시댁에 도착하자 시어머니와 신랑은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이모님이 시어머니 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모님은 신부의 집안에 대해서 새롭게 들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며 놀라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언니, 신부의 집안이 우리 집과 원수관계예요.
왜야? 그게 무슨 말이냐?
두 집안이 왼수관계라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래전에 시어머니가 처녀였던 시절 오라버니가 과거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오라버니는 과거시험에 낙방을 하고 집으로 와서 원통하다며 매일 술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를 알고 보니 오라버니가 답을 잘 써서 급제를 할 점수를 맞았는데 시험관이었던 관리가 다른 사람에게 뇌물을 받고 그 사람을 급제시켜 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낙방한 오라버니는 그런 이유 때문에 매일 과음을 하더니 끝내 세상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의 가족들은 그 관리를 원수로 여겨왔는데 며느리가 그 시험관의 손녀였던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조부까지 알아보지 않은 것을 후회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당장 파혼을 하고 싶었지만은 이미 혼례를 치르고 났으니 그럴 수도 없었습니다. 아들에게 말하면은 충격을 받을 것이 뻔했으니 아들에게는 비밀로 하는 대신 독한 마음을 먹었습니다.
세상에 왼수가 우리 집안에 들어왔구나. 어디 두고 보자.
다음 날부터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해온 음식이 짜다고 하는가 하면은 마당에 먼지 안 더럽게 깨끗이 쓸라고 하는 등 갖은 구박을 했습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구박에 놀라 처음엔 고분고분했지만 며느리 또한 보통 성격이 아니어서 더 이상 당하며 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의 구박을 받아들이지 않고 맞서기로 했지요. 다음 날 며느리가 밥상을 들고 와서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가 트집을 또 잡았습니다.
예, 이걸 나물이라고 했냐? 쉬어 빠지기 직전이잖아. 나 이거 먹고 탈이 나서 죽으라는 게냐?
어머, 그러세요? 제가 먹어봤을 때 아주 싱싱하고 맛있었는데 왜 그럴까요? 신 음식 드시면 안 되시지요? 제가 먹을 테니 어머님은 굶으세요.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당돌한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왜야?
다이어트 하시면 몸에 좋잖아요. 이만 밥상 갖고 나갈게요.
며느리는 그런 식으로 시어머니에게 대들고 시어머니는 그럴수록 며느리를 구박하고 트집을 잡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번에는 며느리가 바느질한 것을 꼬투리로 잡았습니다.
예, 이게 바느질을 한 거야? 이렇게 비뚤비뚤해서 어떻게 입겠냐? 다시 해와라.
그러세요? 헌데 제가 밤새 바느질 하느라 손가락이 삐어서 이제 바느질을 못해요. 안 입으시겠다니 잘 됐네요. 어차피 버리는 거 걸레로 쓰면 되겠어요.
왜야? 네가 지금 나를 약 올리는 게냐?
아유, 제가 어떻게 어머님을 약올려요? 그냥 제 생각을 말한 거예요.
뭐? 저, 저, 네가 우리 집 다 말아먹게 생겼구나.
어머님, 말아먹는 건 국이지 집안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집안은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티격태격하는 소리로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구원을 요청했지만 아들은 두 사람이 그러든지 말든지 그저 무심해서 책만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는 남편의 제삿날이 다가오자 남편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절에 며느리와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머슴은 등짐을 짊어지고 가느라고 뒤쳐져서 따라왔고 두 사람은 절벽 위에서 잠깐 쉬며 머슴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시어머니가 절벽 끝에 있는 예쁜 꽃을 발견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꽃을 남편의 위패 앞에 올리고 싶어서 꽃을 꺾으려고 잡았는데 그만 미끄러져서 절벽 아래로 떨어지다가 소나무 둥치를 잡고 매달리게 되어버렸습니다.
으아! 사람 살려!
어? 어머님?
절벽의 나무를 붙잡고 아슬아슬하게 매달린 시어머니를 본 며느리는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시어머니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어머님, 제 손을 잡으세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고 며느리는 혼신의 힘을 다해 시어머니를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며느리는 젖먹던 힘까지 내서 시어머니를 절벽 위로 끌어올렸는데 그 순간 그만 힘이 다 빠져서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얘야!
시어머니는 풍덩하는 강물 소리를 듣고 온몸에 힘이 빠지고 떨려왔습니다. 십중팔구 며느리는 거센 강물에 휩쓸려 목숨을 잃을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자기를 구하고 세상을 떠난 안타까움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고, 네가 내 목숨을 구해주고 대신 죽다니.
시어머니는 혼이 나간 듯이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동안 며느리가 대들어서 티격태격했고 서운했지만은 세상을 떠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동안 며느리에게 모질게 한 것에 대해서 후회가 되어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때 뒤따라오던 머슴이 도착해서 시어머니에게 자초지종을 듣고 놀라더니 아씨의 시신이라도 찾겠다며 절벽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한참 후에 절벽 아래에서 머슴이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님, 마님, 아씨가 여기 있습니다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정신을 차리고 절벽 아래쪽으로 가왔습니다.
가봤더니 며느리는 떨어지다가 중간에 있는 소나무에 걸쳐서 의식을 잃은 채 매달려 있었습니다. 아까 들렸던 풍덩하는 소리는 굴러떨어진 바윗돌이 강물에 빠지는 소리였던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너무나 기뻐서 머슴에게 속히 며느리를 구하라고 소리쳤습니다. 머슴은 며느리를 구해서 절벽 위로 올라왔습니다. 한참 후에 정신이 돌아온 며느리를 본 시어머니는 이게 꿈인가 싶었습니다.
어, 어머님, 어떻게 된 일이죠?
아가, 이게 꿈이냐 생시냐? 넌 살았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조부와 오라버니의 죽음에 대한 사연을 얘기해 주었고 그것 때문에 구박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며느리는 놀랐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할아버지를 대신해서 사과드릴게요, 어머님.
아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너는 죄가 없는데 구박을 한 내가 미안하다.
집으로 돌아온 다음 날 시어머니의 오라버니와 동문수학을 하던 친구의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에게는 조카 같은 선비였는데 선비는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아버님께서 알게 된 사실인데 과거를 보던 그날 뇌물을 받은 사람은 며느님의 조부가 아니라 추성직이라는 당상관이었다고 합니다. 조부께서는 채점만 담당했는데 당상관의 압력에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을 장원으로 발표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며느리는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라고 했고 시어머니는 더욱더 며느리에게 미안해서 친딸처럼 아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마치 모녀 같았습니다.
예, 아가, 이 곶감 좀 먹어봐라.
어머님 드세요.
아니야, 네가 먹어야 내가 먹지. 넌 며느리가 아니라 내 딸이여.
예? 그럼 제가 딸 같은 며느리인가요?
맞아, 딸 같은 며느리다.
이렇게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모녀처럼 다정하게 살았고 집안에 웃음소리가 떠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늘도 무심한 것일까요? 어느 날 남편이 그만 갑자기 병이 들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았고 그렇게 며느리는 청상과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후 며느리는 매일 눈물 지으며 살았고 시어머니는 밤마다 며느리가 외롭게 있는 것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혼자 된 여자가 정절을 지키며 사는 것이 아무리 칭송받는 세상이라고 하지만은 시어머니도 일찍 남편을 여의고 청상과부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 외로움과 쓸쓸함이 어떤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좋은 배필감이 있다면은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일전에 찾아왔던 조카 같은 선비가 그만 아내를 잃고 호라비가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사람의 심성과 인격이 좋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시어머니는 갑자기 돌변해서 며느리를 혼내는 것이었습니다.
예, 도대체 곡간을 어떻게 관리하는 게냐? 쌀이 오십 석이 있었는데 열 석밖에 없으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 흥, 이제 보니 네가 분명히 빼돌린 게 틀림없어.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원래 열 석밖에 없었습니다.
닥치거라. 너에게 곡간 열쇠를 맡긴 게 잘못이다. 세상에, 내가 집안에 도둑을 들였구나. 당장 이 집에서 썩 나가거라.
그렇게 해서 며느리가 시댁에 쌀을 빼돌렸다는 소문이 고을에 퍼져버렸고 시어머니의 나가라는 등살에 며느리는 더 살 수가 없어서 보퉁이 하나 만들고 눈물을 흘리며 집을 나섰습니다. 며느리는 시댁에서 쫓겨난 입장이라 친정으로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정처 없이 걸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밤길을 하염없이 걸어가고 있는데 시댁 일을 하던 찬모가 오더니 다음과 같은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씨, 갈 곳이 없으면 우선 먹고 잘 곳이 한 군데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그런 곳이 있어요?
동쪽으로 삼십 리 떨어진 곳에 달래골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고을의 조씨 성을 가진 선비가 사는 집을 찾아가 보세요. 그 집에서 부엌 일을 해줄 사람을 찾고 있다고 들었어요. 일단은 그 집에 가셔서 숙식을 해결하는 것은 어때요?
찬모의 말을 들은 며느리는 딱히 의지할 것도 없어서 달래골을 찾아갔습니다. 며느리는 다음날 찬모가 가르쳐준 집에 도착했습니다. 며느리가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마당에 시어머니가 있고 옆에는 과거에 봤던 그 선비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며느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선비님, 그리고 어머님이 왜 여기에?
그러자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선비에게 보내서 부부의 연을 맺어주려고 일부러 누명을 씌우고 쫓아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며느리는 또 놀랐습니다.
나도 청상과부로 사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겪어봐서 잘 안다. 밤마다 허벅지를 바늘로 찌르며 견디는 것도 일, 이 년이지. 나중엔 허벅지가 남아돌지 않더구나. 딸 같은 네가 그렇게 사는 걸 나는 더 두고 볼 수가 없었지. 그래서 이 선비와 너를 맺어주려고 트집을 잡아서 나가게 했단다. 너도 본 적이 있으니 낯설지 않을 게다. 이 사람은 내 조카 같은 사람이다. 인품도 좋고 인격도 된 사람이야. 이 사람도 아내를 잃고 호라비가 되었으니 너의 남편으로 여기고 의지하며 사는 게 어떠냐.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거절했습니다.
어머님의 뜻은 고맙지만 돌아가신 남편을 어찌 잊고 새 사람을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까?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아니다. 네 남편이 저 위에서 보고 있다고 생각해봐라. 네가 허구한 날 자기를 잊지 못해서 눈물 짓고 일상생활을 내버린 채 병자처럼 사는 걸 원하겠느냐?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하겠느냐? 내 자식은 내가 잘 안다. 아마도 아들은 네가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할 게야.
며느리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뜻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부가 된 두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물론 시어머니도 자주 찾아와서 부부를 자식처럼 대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지곤 했지요. 살다 보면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갈등이 어찌 없겠습니까마는 서로가 조금씩 이해하고 양보하다 보면은 마치 딸 같은 며느리가 되고 친정엄마 같은 시어머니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딸 같은 며느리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에 영상이 새로 만들어졌을 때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